경찰이 전북 도내 한 산림조합으로부터 고가의 선물을 받은 혐의로 해당 지역 전직 지자체장과 공무원들에 대한 조사를 벌이고 있다는 소식 단독 보도로 전해드렸습니다.
이후 언론 보도가 잇따라 나왔는데 이 전직 지자체장의 해명을 종합해보면 퇴임식 때 받은 황금 열쇠는 순금 5돈이 아니라 2돈짜리라고 주장합니다. 그런데 왜 이런 해명을 한 걸까요? 그만한 이유가 있을 텐데요. 정명기 기자의 보도입니다.
전직 조합장이 업무상 횡령 등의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는 도내의 한 산림조합. 그런데 최근 이 산림조합과 관련해 경찰 수사선상에 오른 인물이 또 있습니다. 이 지역 전직 지자체장인 A씨인데 산림조합으로부터 금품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지난해 퇴임식에서 황금 열쇠를 받은 의혹으로 최근 참고인 신분으로 경찰 조사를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사간 것이 작년 6월달이요.
황금으로 된 열쇠예요?
네.
그게 몇 돈짜리였어요?
5돈이요.
하지만 A씨는 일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황금 열쇠를 받은 사실을 뒤늦게 인지했지만 순금 5돈짜리가 아니라 2돈짜리라는 취지로 해명했습니다. A씨는 왜 이런 해명을 내놓았을까? 당시 금 한 돈, 그러니까 순금 3.75g 가격은 30만 원 안팎. 대략 계산하면 5돈이면 100만 원이 넘고 2돈이면 100만 원 이하입니다. 청탁금지법상 공직자 등은 직무와 관련이 없더라도 한 번에 100만 원이 넘는 금품을 받으면 형사처벌 대상이 됩니다. 100만 원 이하의 경우는 직무 관련성에 따라 과태료를 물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 순금 돈수에 따라 형사처벌 대상이냐 아니면 과태료 처분 사안이냐 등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.
청탁금지법상으로는 직무와 관련 없는 경우에도 100만 원 초과하는 금액을 받는 것을 금지하고 있으니까 직무와 관련이 있으면 1원이라도 안 되는데.
전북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A씨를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입건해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취재진은 A씨의 입장을 듣고자 거듭 통화를 시도하고 문자 메시지도 보냈지만 현재까지 응답이 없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.